안녕하십니까. HBS 매일 보고 싶은 뉴스 아나운서 이재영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강원도 홍천에 있는 화촌 로봇과학 개발센터에서 인공지능 로봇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김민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강원도 홍천의 화촌 로봇과학 개발과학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 비트박스를 하는 인공지능 로봇 삼빈노이드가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인사하나요?
오, 어,
오, 어, 네. 비트박스 한다는 삼빈노이드가 이건가요? 정말 신기하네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볼 수 있습니다. 자, 상빈노이드 비트박스 해보세요.
그치,
야, 꿀팁!
다음은 SNS를 뜨겁게 달군 화촌중학교 1학년 데이밴드 소식입니다. 송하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근 SNS에 올라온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한 밴드가 노래 부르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의 주인공은 강원도 홍천의 화촌중학교 1학년 밴드팀 데이밴드입니다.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촌중의 자랑, 화촌중 밴드 팀 데이밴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화촌중학교 데이밴드입니다.
보컬 고다영 학생 인터뷰 한번 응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저희 이렇게 큰 사랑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에 보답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단 고음은 물론 시원한 목소리가 SNS를 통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최근 한 소속사에서 데뷔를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 HBS 송하연이었습니다.
다음은 HBS 단독 보도입니다. 북고조선의 박정은이 HBS를 찾아 공개 사과 방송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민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HBS 단독 보도입니다. 북고조선의 박정은이 장설주와 함께 HBS 방송국을 찾아 미사일 발사 실험에 대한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고도 최근 우리 북고조선의 미사일 실험에 대해 박정은 수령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시나요.
Do you know 김치?
동해 화성 14 미사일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 사죄드리면서 계속된 미사일 발사 시험으로 전 세계에 인민 걱정을 끼쳐드린 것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laughs> 우리 북조선은 세계 평화 통일을 이바지하는 앞장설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특종입니다. 화촌중 1학년 교실에 핑크빛 기류가 흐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고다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특종입니다. 화촌중 1학년 교실에 핑크빛 열애설이 돌고 있는데요. 주인공들을 만나 사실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B뉴스에서 나왔습니다.
한잔해.
장일영 씨, 지금 핑크빛 열애설이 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네, 사실이에요.
얘네 거짓말이에요. 그치? 얘 남친은 그 박우진이고요.
야, 박우진이 누구냐?
잠시만요.
운명 같아 있잖아.
고가연 씨, 핑크빛 열애설을 인정합니까?
나 인정! 아니, 뭐래!
하자.
내가 박우진이 누군데?
아니, 나 모르는 사람이라니까?
아, 그래?
네, 이와 같이 목격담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상 H뉴스 고다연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누군데?
감사합니다.
화촌중학교 1학년 우유부장 장일영 학생이 초코우유를 횡령했습니다. 박상민 기자 보도합니다.
네, 저는 지금 초코우유를 1년 동안 횡령하고 있는 혐의를 받고 있는 화촌중학교 1학년 장일령 우유부장의 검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막 연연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 좀 해주세요. 장일령 씨, 한마디 좀 해주세요.
아, 초코우유 맛있으니까 그렇죠!
아, 초코우유 맛있어요. 아, 그래도 한번 해주세요. 지난 1년 흰 우유만 먹는다는 화촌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추가 진술이 확보됨에 따라 수사를 빠르게 진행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HBS 박성빈 기자였습니다.
긴급속보입니다. 화촌중학교 1학년 박상민 학생이 갑자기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장일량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장일량 기자?
네, 저는 지금 화촌중학교 1학년 교실에 나와 있습니다. 박상민 학생이 갑자기 공부를 한다는 소식에 급하게 현장을 찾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상민 씨, 도대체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는 것입니까?
고조 <laughs> 북조선 미사일에 관여한 세계 평화
앉아서 잘 자.
북조선 미사일 세계 평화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화촌중학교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상 HBS 장일영이었습니다.
얼마 전 보도해드렸던 인공지능 로봇 상비노이드가 업그레이드 됐다는 소식입니다. 김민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저는 다시 화촌 로봇 개발 과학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비트박스 로봇 삼빈노이드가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요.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야, 잘할 수 있지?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대로 되는 거 맞죠?
네, 저번에 살짝 오류가 있습니다.
박사님 잠깐만요. 얘가 저한테 방금 아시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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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약간 기름에 오류가 있어가지고, 네, 트름 같은 거라니까 그냥 인간의 트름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자, 비트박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민노이드 비트박스 해주세요.
네, 세계 최초로 비트박스 로봇
야, 동아 혼자 잘한다.
삼빈 노이드의 눈부신 활약 기대됩니다.
개 던졌어.
지금까지 HBS 김민규였습니다.
좀 짭짤해? 야, 근데 저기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미쳤다!
지금까지 HBS 매일 보고 싶은 뉴스 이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